안녕하세요. 마이아트옥션 경매사 김정민입니다. 칠월 사서루 경매 모당 홍이상 간찰을 설명하게 되었습니다. 여기 천칠백팔십일 년 구월 김홍도가 그린 그림 한 점이 있습니다. 한세렘에 태어나 죽을 때까지의 일생을 단계별로 그린 것인데 평생도라는 이름으로 당시 세간에 유행이 된 그림이기도 합니다. 그림의 주인공으로 삼은 인물은 바로 모당 홍이상이라는 분으로 선조임금 당시 이조참의, 대사성, 대사헌 등을 역임한 조선시대 대표적인 문신입니다. 서씨 집안 가운데는 약봉 서성의 집안이, 홍씨 가운데는 모당 홍이상의 집안이 최고의 인재산실이라는 의미의 서지 약봉, 홍지 모당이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그만큼 달성 서씨와 풍산 홍씨는 수많은 유명 인물을 배출한 가문으로 유명합니다. 모당은 아들 여섯 명이 모두 문과에 올랐으며 육대손에 이르러서는 자손이 백사십여 명으로 매우 번창하였습니다. 특히 손자인 홍주원이 정명공주와 결혼해 왕실과 혼맥을 형성하였으며 조선시대의 상신 다섯 명과 문영 세 명을 비롯하여 많은 인물을 배출하였습니다. 모당 집안의 번영은 이미 당시에도 이름이 났던 모양인지 이를 두고 백사 이항복은 대대로 덕을 쌓았기 때문이라고 말했으며 월사 이정구는 모당의 삶을 두고 살아서도 죽어서도 평안했네 라고 요약한 바 있습니다. 서론이 길었습니다. 오늘 살펴볼 작품은 바로 풍산 홍씨, 홍지 모당의 바로 그 인물 모당 홍이상 선생이 쓴 간찰 한 점입니다. 스스로 풍산 노인이라고 칭한 것과 어울리게 연륜이 가득 묻어나는 필치로 고급 종이에 한자 한자 써내려갔습니다. 편지는 언제 누구에게 썼던 것일까요? 풍산노인이라는 수결을 통해 적어도 홍이상의 나이가 적지 않았음을 알 수 있습니다. 대략 오십 이상이었을 때로 추정하면 천육백 년대 이래로 생각되는데 이때부터 홍이상의 몰년인 천육백십오 년까지 기간 동안 수태, 즉 영의정직에 올랐던 인물은 이산해를 비롯하여 모두 일곱 명이나 있습니다. 그중 편지를 받을 주인공은 과연 누구였을까요?
다시 편지 내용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병이 들었다가 이제 막 낫자마자 가뭄의 피해를 당했다는 문구가 보입니다. 고양시에 자리한 홍이상 선생의 묘지 앞에는 천육백삼십 년 인조 팔 년에 제작된 신도 비문이 있는데 여기에 편지를 쓴 유월이 몇 년도인지 찾을 수 있습니다. 바로 을유년 사월에 병으로 눕게 되었다라는 내용인데요. 마침 같은 해인 오월에는 전국의 가뭄이 극심하여 몇 차례에 걸쳐 기우제를 지냈으며 심지어 광해군은 올해의 가뭄은 근고에 없던 일이다 라고 언급한 내용이 있습니다. 이러한 내용을 종합해 봤을 때 편지는 천육백십오 년 유월에 쓰여졌으며 당시 영의정이었던 기자헌에게 보냈던 편지가 아닐까 조심스럽게 추정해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편지 속 병이 나았다는 내용이 무색하게 홍이상은 그해 구월 세상을 떠나고 말았습니다. 모당 홍이상, 그의 흔적을 마이아트 옥션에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